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대어 박사 자스민입니다. 열대어들을 키우다 보면 많은 질병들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열대어들 질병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질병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질병 이름들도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뭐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답니다. 먼저 수질이 좋지 않으면 발생하는 질병들을 알아볼 텐데요. 거의 대부분의 원인이 수질에 있다라고 보셔도 될 만큼 수질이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수질이 좋지 않으면 개체가 먹이 반응이 떨어지고 약해지면서 이런저런 병들에 노출되기가 쉽기 때문인데요. 수질, 어떻게 해야 좋은 수질이 되는 걸까요? 말로만 수질이 문제다, 수질을 좋게 해라 등의 답변은 어느 정도 물생활을 하신 분이나 조금 키워보신 분들은 금방 알아듣겠지만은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생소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열대어들이 배설을 하게 되면 암모니아나 아질산염 같은 열대어에 해가 되는 독소물질이 배출되는데요. 이것들을 잘 처리하는 것이 수질을 좋게 하는 방법이랍니다. 암모니아나 아질산염을 분해하고 없애주는 방법은 여과기에 서식하는 박테리아 양을 늘리는 것인데요. 늘리는 방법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여과기를 추가하시면 돼요. 여과기에 맞게 열대어 마리수를 맞춰서 키우면 되는 건데요. 여과기 추가가 힘들다고 하시면은 어항에 물을 빼주고 새 물을 넣어서 독소를 완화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이것을 환수라고 한답니다. 여과력을 늘리거나 환수를 하는 것이 수질을 좋게 만들고 어항 환경을 좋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어항에서 비린내가 난다거나 배설물이나 먹이 찌꺼기가 많이 쌓인다거나 한다면 여과력이 부족하고 수질이 안 좋은 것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상황에 맞게 바로 잡아줘야 하는데요. 박테리아제나 환수를 통해서 하시면 된답니다. 수질이 안 좋으면 생기는 질병으로는 백점병, 꼬리녹음병, 수생균병, 곰팡이병이라고도 부르죠. 그 다음에 마우스펑거스병, 솔방울병, 에로모나스라고도 부르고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선 이 병들을 먼저 알아보고 영상 시간에 따라서 나머지 질병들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이 접하는 것이 백점병인데요. 백점병은 섬모충류가 열대어에 기생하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기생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점병은 몸에 흰 점이 생기며 흰 점이 기생충인 건데요.
점점 개수가 많아지면서 식욕이 감퇴되고 조치를 하지 않으면 죽게 되는 병이랍니다. 설명은 죽는다고 하니까 좀 어렵고 무섭게 느껴지지만 굉장히 흔한 병이고 치료도 잘 되고 그렇게 어려운 병은 아니에요. 백점병이 보인다고 하면 먼저 히터 온도를 28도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되고요. 온도를 올리게 되면은 기생충의 성장 속도를 줄일 수 있고 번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이후에 백점병 약을 투입해서 치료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꼬리녹음병의 경우 병의 원인이 확실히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은 세균에 의해서 발생되는 걸로 추측이 되는데요. 증상이 꼬리가 녹거나 갈라진 것처럼 보인다거나 이렇게 보여요. 열대어를 너무 많이 넣거나 해서 수질이 안 좋아할 때 많이 발생을 하고요. 세균성 치료제인 엘바진이나 설파피쉬 등을 넣어서 치료하면 되는데요. 발생 원인이 수질이기 때문에 수질 개선이 안 된다고 하면은 질병이 치료되더라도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질을 먼저 좋게 만들어 놓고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곰팡이병은 열대어들이 상처가 나면 상처에 균이 붙어서 곰팡이가 솜털처럼 생기는 병인데요. 상처가 날 수 있는 장식품이라든지 인공수초 등은 같이 넣지 않는 것이 좋아요. 구피나 플래티 등은 소금욕을 해서 바로 제거가 되긴 하지만 세균성 치료제나 곰팡이병 치료제로 약욕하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마우스 펑거스병을 알아볼 건데요. 흔하게 생기는 질병은 아니라서 자주 볼 수는 없지만은 열대어의 입과 머리 주변 아가미까지 발생할 수 있으며 곰팡이병과 비슷하게 솜털처럼 생기고 회색에 비슷한 하얀 솜털이 생긴답니다. 하지만 곰팡이병처럼 세균성 질병이라기보다는 어느 어항에나 들어있는 박테리아에 의한 상처로 침투되는 질병이기 때문에 전염성이 강하고 바로 이 병이 보이면은 바로 격리를 하고 약욕을 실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약은 곰팡이 치료제가 아닌 항생제 혹은 항박테리아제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항박테리아제는 어항의 여과 사이클인 박테리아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따로 격리해서 약욕을 하시는 게 좋아요. 마우스 펑거스병을 치료하는 약으로는 OTC 항생제나 플로르페니콜이라고 하는 약을 쓰셔도 되는데, 구하기 힘드시면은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마우스 펑거스병 약을 쓰시면 된답니다. 솔방울병은 에로모나스라고도 하죠.
에로모나스는 어종에 따라 나타나는 증상이 다를 수 있는데요. 솔방울병도 수질이 안 좋았을 때 많이 발생하고 물이 고여서 썩었거나 이물질들이 부패를 해서 물 상태가 안 좋을 때 많이 발생을 해요. 혈액의 순환 장애로 인해 수종이 생기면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비늘이 뾰족하게 일어나고 안시 등은 입 주변이라든지 지느러미 주변, 옆구리 주변에 빨간하게 상처처럼 산발적으로 보인답니다. 수질에 의한 질병이다 보니까 발생 개체가 보이면은 50% 정도 환수를 하고 바닥재 청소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발생된 개체는 따로 격리해서 구로르마이신을 물 1리터당 13mg 정도 넣어서 약욕을 하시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솔방울병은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걸리기 전에 수질을 잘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수질에 의한 질병들만 알아봤는데도 시간이 꽤 된 것 같아요. 아직 설명 안 드린 질병들로 배마름병이라든지 궤양병, 불해병, 백운병, 칼람나리스, 복수병, 너무 많은 병들이 있는데요. 이런 병들은 다음 질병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수질에 의해 발생되는 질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그럼 안녕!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